열 시 오십오 분 이십 미터의 백암온천 길에 들어섰어요. 열한 시 칠 분 백이십 미터의 백암온천 지구를 지납니다. 이백오십 미터 고개를 넘네. 되돌아서 나 어, 신선계곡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열한 시 이십 분 백오십 미터 출발합니다. 오른쪽으로는 징검다리, 왼쪽으로는 출렁다리. 열한 시 이십오, 백오십오 미터의 출렁다리를 건넙니다. 우이쪽 개울에서 떨어져서 오른쪽으로 다시 개울가로 나왔는데 반그늘길이야. 떼빼길이네. 커브를 들어갑니다. 우측으로. 그 커브 도는 우측에 여기 계곡에서 내려오는 갈림길이 하나 있고, 이 탄광지역의 그 벽화인데 벽화가 끝나는 데쯤 오니까 여기 쉼터가 나오고 전망대? 거기서 좀 내려가네. 닭벼슬 바위가 있다는데 어느 건지 알 수가 있을까? 데크길로 올라가요.
닭벼슬 바위가 어디쯤인가? 이 전망대가 있는 계곡 왔는데, 여가 신선탕 다락소? 그 다락소 있는 데서부터 올라가네. 어따, 꽤 올라가. 백팔십오까지 올라왔다. 다시 내려가네. 돌아보는 거고, 여기 아직도 데크 계단 위요. 이제 상당히 올라가네. 올라갑니다. 백팔십오까지 올라왔다. 또 내려가요. 여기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서 저 아래 사람들이 무슨 그 계곡으로 내려가는 갈림길 이후는 길이 거칠고 꽤 올라가네. 또 이렇게 저 위에 능선이 보이고, 어, 여기서 돌아가는데, 지금까지 아까 그 갈림길에서 개울은 안 보였어요. 물소리만 들려. A팀은 오늘 합수곡까지가 목표인데 뭐 더워서 거기까지는 못 가겠고 가다 도중에 돌아서야 될 것 같아. 바위길을 올라갑니다. 집 앞에 출렁다리가 하나 보이는데 이백이십오에서 내려가네. 저 어디요? 참새 눈물나기가 내려와서 구름다리를 건너갑니다. 구름다리에서 내려다본 계곡이요. 구름다리를 막 지나면 앞에 출렁다리가 보이고, 출렁다리 가기 전에 여기서 왼편 이 소 있는 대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 여기는 구름다리요. 용소 설명판 앞에 왔습니다. 여기서 주차장은 일 점 칠 킬로미터, 합수곡은 사 점 삼 킬로미터. 자, 여기는 계속 올라가는 데고, 여기 용소 전망대로 내려가면은 출렁다리를 건너. 여기는 용소 전망대 쉼터고, 얘는 합수곡으로 계속 올라가는 길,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면 출렁다리로 갑니다. 출렁다리 위에서 본 위쪽이요. 여기를 용소라고 하나? 음. 여기는 아래쪽이요. 출렁다리를 건너면은 여기 휴게소에 그냥 휴식소 뒤에 돌아 나가야지. 열두 시, 열두 시 이십삼, 이백십 용소에서 돌아갑니다. 개울로 내려가는 길에 들어왔는데 이 길이 좀 험할 것 같아 그냥 통과합니다. 찾았다. 이게 새 눈물바위구먼.
여기가 길이 좀 거칠어요. 개울가로 내려가는 갈림길 있는 데 왔어요. 내려가야겠습니다.
이게 네 말이야.
어, 찍어.
왜 쓰레기 봉투가? 아유, 여기 먹을 거 밥이 있으니까 이거 봐. 여기 밥이 있으니까 여기 애들.
잡어.
한번 더 이제 야, 한번 더 여러분 잡아. 여기 들어오면 너는 손에 이게.
아니,
잡어.
아니 아니 아니.
저 위가 물놀이 한 대를 돌아보는데 잘 안 보이네. 물이 차지도 않고 아주 알맞아서 데크길을 내려가면서 본 개울인데 여기서 저 아래 내려가는 데가 없어요. 물놀이 한 데에는 내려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여기는 바위 굴이 하나 있네. 금년엔 여치 소리를 못 듣겠어. 꽤 올라갔다. 다시 내려가서 저쪽에 데크길이 보이죠? 여기 그 전망대 있는 데 왔네.
저기 고수가
여기가 신선탕이라는데 여기도 내려가는 길이 있네. 내려온 길이고 이게 신선탕. 저 앞에 광산터 벽화가 보이네. 벽화가 보이는 이 근방에 어디 닭벼슬 바위가 있다고 했었는데 어느 건지 못 찾겠어요. 돌을 지납니다. 팔백 미터 넘었고, 이 벽화는 수년 전에 왔을 때도 그려져 있었는데 하나도 퇴색이 안 되고 그대로 있네. 벽화 끝머리에 왔는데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길은 돌아가고 저 바위 절벽들이 이 커브에 흐르는 물하고 바위 절벽. 여기 아주 고기들이 꽤 많이 있네. 여기를 지날 때 골바람이 좀 있네. 여가 보여. 이 애들 자리 참 잘 잡았네. 출렁다리 앞에 왔습니다. 이게 첫 번째 출렁다리인데, 그러다 본 출렁다리고 출렁다리 밑에 소가 꽤 깊해. 여기는 사람 못 들어가게 해놨고 징검다리로 건너가게 해놨구먼. 징검다리로 해서 건너왔어요.
어, 우리가 출렁다리 입산 통제소를 나갑니다. 조금만 더 가면 주차장이에요. 이제 차단기 앞에 왔는데 저 개울로 내려가는 길은 없지만은 개울로 내려가면은 물놀이 할 데가 많을 것 같네. 차단기 지나면 바로 주차장이에요. 주차장 앞에 있는 쉼터. 주차장 앞에 있는 개울인데 이 길은 저 마을로 연결되는 것 같아. 근데 내려가는 길은 안 보이네. 처사 경주 이공규식 가족납골 태안당인데 잘 해놨네. 주차장에 왔습니다.
나는 이렇게 다 안 해. 점잖게 해서. 술 있다 그러길래 그러라 그랬어.
출발했습니다.
얘기해서 이렇게.
백암운동장인데
근데 그게 한 번만 내려가지고는 그게 불만이 많을 텐데.
안 된다 이거. 그렇게 따지면 특집에서 오면은
길이 꼬불꼬불해요.
이거는 플라스틱 갖고 왔더니 뭐 병 소주 갖고 왔대.
총무님이 싫다며요.
아니, 나가 사시는 게 아닌지 몰라서. 그분한테 얘기를
여기서 먹었던 것 같아.
네, 저기 안으로 들어갈라.
그때 여기 가서 한번 해 한번 먹은 적 없나?
한번 먹은 것 같은데 저.
바다. 요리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등기산공원 가까워.
새로 해놨어.
그때 여기 그 여기 못 건너고 그때 공사했었는데.
네. 해놨어.
작년, 재작년에 총회 여기서
우리가 물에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저리 또 이렇게 한 바퀴 돌아.
총회가 아니라 저기였잖아요.
올라가서 저쪽.
있어?
야, 야, 얘들아.
식사!
아니, 그만 먹어요. 거의 먹었네.
잠깐만.
여기다 여기 있다.
아,
아니.
어머니.
우리 먼저 뻔해. 여기 왔다가 일분은 잘했고 일분은 일로 돌고 공사중이라 올라왔다 못했어.
공사 중이었어, 공사. 일본은 다 막걸리요?
거기 왔었지. 저는 했어. 아니야, 빨리. 응. 탕을 한번.
여객선 터미널을 지금 막 지나는 건데 오징어 이십 마리 한 박스에 이만 원이네요. 그래서 그거 지금 따라가는 게야. 생오징어 이십 마리에 이만 원이라고 해서 여기 후포항에 들렸는데, 우리 아까 저쪽 길거리에서 사다가 다 품절이 돼가지고 다시 여기 와서 엄청 여럿이 샀네. 여기서 그 오징어.
저 얼른 담아줘.
어. 영덕에서 후포로 연결되는 해파랑길 계속 따라 나오는구먼. 영덕에 있는 저 산은 이름을 모르겠네. 이제 해변에서 떨어져서 육지로 들어가고 있어.